잘 지냈습니까?
네?
잘 지냈어요?
네. 제가 제일 힘들었을 거예요, 아마.
왜요?
저는 좀 운동을 좀 다르게 했거든요.
어떻게요?
좀 더 강도 높게.
아, 진짜요? 이유가 뭐예요?
그냥 뭔가 기대하는 게 더 크셨던 것 같은데 좀 더 잘했으면 해서 했지 않았을까요?
어, 어, 좀 그래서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와, 그때는 근데 진짜 죽을 것 같았는데 지금은 좀 좋은 것 같아요.
네.
이겨낸 것 같아요.
어, 휴식기 어떻게 보냈어요?
에?
휴식기 어떻게 보냈어요?
그요? 긴장하게 보냈죠.
운동 많이 했어요?
에?
운동 많이 했어요?
아, 운동 진짜 힘들었어.
아, 그래요?
동계훈련 때보다 더 힘들었던 것 같아요.
아.
오늘만 딱 이기면 한숨 돌릴 것 같은데.
자, 우리도 이제는 좀 이길 때가 되지 않았을까?
Tá esse ganho comigo. Agora é tempo de ganhar, né?
지금 5경기 지금 못 이겼잖아.
Por 5 para cima.
자, 오늘 경기는 상대 빈 공간을 우리가 얼마만큼 공략하느냐 관점이거든.
É, fica pressão. A gente está analisando reunião.
자, 수비는 오늘 채민이하고 주훈이 받아주는 거 명심해.
Time Juhun.
두 번째 뭐냐면 미리 묶어놔.
Quando ele corre, você espera na zona. E amarra antes.
걔들도 풀어놔주면 지들 간단 말이야.
Não deixa ele ficar livre.
그러니까 미리 상대 볼 나올 거, 상대 공격수 남아있는 거 미리 미리 묶어놓으라는 얘기지.
Amarra antes, fica colado.
자, 그 다음에 오늘 미드필드가 제일 중요한데, 창민아, 미리 내려와 있으면 얘 안 내려와.
O que mais subir?
쓱 올라갔다가 쓱 끌고 내려와. 이탈로 여기서 너 내려오면 안 돼.
Você desce primeiro, ele não atrai.
테드링요, 쑥 공간으로 여기 나가서 이 공간 먹고, 특히 여기 반대쪽에 재혁아 또는 테이, 네가 하나가 쑥 내려오면 어떻게 되겠어?
Pedrinho. E dominar aquele lugar sem saber.
둘 중에 하나 얘가 잡아야 되잖아.
Gradualmente, domina aquele lugar.
그러면 그 공간 난 데를 미리 쑤셔주라는 거. 그것만 명심해.
E quando tem espaço, só dá um chutão quando a gente pressiona sempre.
알았지? 어? 여러분들 우리가 영상을 봤지만 올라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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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단 말이야. 그럼 플레이 중에 봐봐.
Eles subir, subir, subir.
이랬을 때 우리가 볼을 뺏었을 때 앞으로 한 번만 봐달라는 거.
Então, um pouquinho mais vontade de ver na frente.
이때 중요한 건 뭐냐면 나타나야 돼.
Quando a gente consegue o passe, é na frente.
숨어 있으면 안 돼. 공간으로 탁탁 나타나야 얘네들이, 얘네는 지금 미드필더가 잘못하면 한 명밖에 안 남는데 다 앞으로 끌어내야지.
Não fica escondido atrás do marcação. Se aparece na visão do meio campo.
어? 그리고 그렇게 되면 뭐야, 인수.
Se aparece.
빼드린요.
E Pedrinho, isso ganha 3, 4 vezes seguido.
침투에 들어가면 되는 거고. 그러니까 오늘 경기로 시점을 해서 한 발짝 한 발짝 나간다고만 생각해.
Então, vamos dar um passo primeiro.
절대 서두르지 말고. 그러면 우리한테 좋은 저거 있을 거니까. 자, 이때는 뭐야, 여러분들이 다 내가 한 발 더 뛴다. 오늘 날씨도 좋은데 뭐 오늘 경기 시간에 날씨 너무 좋아.
Essa situação só mostra seu atitude.
그러니까 내가 있는 거 다 쏟고 나온다는 생각으로 준비할 수 있도록.
Eu vou dar mais um passo do que meu companheiro. Só essa atitude vai salvar nós.
오케이?
다리게 도와주고
굳이 내려.
Tipo, se acontecer, caso aconteça, de eu não chegar e ele sair, eu faço a dele, tá ligado?
Melhor ficar com lateral esquerda, pé direita dele, pé direita dele.
저희 오늘 경기부터 왠지 결승전일 것 같아요. 매 경기 매 경기가. 근데 이 또한 저희가 만들어낸 순간이고 어느 선수 누구 하나 그냥 뭐 회피할 생각하지 말고 남은 10경기 본인들이 책임진다는 생각으로 경기 다 임했으면 좋겠어요.
Parece esse é o final. Esse que a gente que criou essa situação. Nunca pode evitar. A gente precisa ter responsabilidade.
이깁시다 오늘!
플리마켓 물품 나눔도 그리고 어느 날의 뿌듯함까지.
신뢰받는 교차로 내 정체 시 진입하여 다른 차량의 통행을 방해하는 꼴입니다.
자, 수비 지역으로 들어올 때 상대보다 한 발만 먼저 들어오자.
Quando descer para a nossa zona de defesa,
어? 상대가 먼저 들어오면 상대도 쉽게 우리 돌파 못한단 말이야. 자, 그거 한 가지만 명심하고 어수선한 거 여러분들이 운동장 안에서 집중해야 돼.
aí pá,
오케이? 네!
이자 이자!
가보자!
팬 여러분, 우리에게 승리의 감동을 선사할 자랑스러운 전사 환영해 주십시오.
처음에 안 될 수도 있으니까 너무 흔들리지 맙시다.
야, 뭐 안 되고 잘 되고 따서 막 우리가 몸이 경직되고 지금 우리 시즌에 가면 심적으로 흔들릴 수 있거든. 일단 자기 할 거에 집중하고 그냥 끝까지 도와주고 얘기해주면은 더 분위기 올릴 수 있어.
도와주자, 도와주자. 도와주자. 아, 초반에 분위기 휘둘리지 말고 우리 할 거 플레이해 그냥. 오케이, 오케이. 아, 진지하게 하자, 진지하게. 가자, 가자. 내 쪽으로. 오케이.
척할 것이냐, 이 선수들이 역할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자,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보라색 유니폼의 FC 안양이 먼저 전반전 공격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제주가 곤살로가 수비형 미드필더 자리에서 옆쪽으로 연결하고 출발합니다.
가 예반해요.
지금도 보면 김윤성 선수가 거의 상대 최전방까지 다 다시 일단 내려와서 받았고요. 자, 중앙까지 일단은 연결하고 바로 터치 패스.
자, 빠졌어요. 빠졌어요.
1대 패스 통과가 됩니다. 카운터.
전진할 수 있습니다. 오재혁입니다.
어제 어느 쪽으로? 자, 오른쪽 공간을 잘 밟고요. 자, 바로 찰지 그대로 슛! 오른쪽으로 빗나갑니다.
와, 날카로운 공격이었습니다.
페드링요.
넓히.
결국 안양은 이 김은성 선수, 오, 중간 또 잘립니다.
어허.
그리고 골키퍼 나온 거 보고 깊게 슛! 막아냅니다.
야, 이거는 야고가 영리한 분들이 제공해준 정보이기도 한데, 자, 또 가면 토마스예요.
김동준. 자, 또 가요. 이번엔 열렸어요.
이거 토마스 공간 있어요.
바로 때릴지 가운데로 연결.
자,
아하, 미끄러집니다. 운이 따르지 않았고요. 다시 한번 적극적인 태클. 아직은 휘슬을 울리지 않습니다. 지켜내기 밀었고 휘슬이 이제야 울립니다. 야, 지금 순간적으로 안양이 계속해서 커트를 해야 되는 게 지금 자주 나오는데요.
네. 하고 바로 공격 작업에 돌입을 하니까,
짧게 줬고요. 왼발에 페드링요가 감아봅니다. 헤더 튀어나온 공 비었어요.
자, 이거 세컨 볼 있는데요. 세컨 볼 있어요.
그대로 슛이 아니라 왼쪽으로 뛰어줬습니다. 안 나갔고요. 몸싸움에서 페드링요 하나 다시 한번 지켜냈고, 자, 이걸 뚫고 나가는 페드링요. 그러나 뒤에서 끌었고 휘슬이 울립니다.
휘슬이 나오네요. 네. 아, 오늘 페드링요의 이
이창민이 올렸고 반대쪽 닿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왼발 슛! 막힙니다. 김윤성 쪽 헤더로 안쪽으로 다시 헤더 가슴 트래핑 한번 접고 세 명 겹치고 슛! 골!
야, 여기서 볼이 따라 붙습니다. 송주훈!
야, 세컨 볼에 대해서 송준 선수가 세트피스 이후에 박스 안에 들어가 있었기 때문에 와, 왼발로 이 구석 상단에 꽂아버리니까 이거는 김대성 골키퍼 반응하지 못하죠.
제주 SKFC가 1대0으로 먼저 앞서갑니다. 송주훈의 득점.
송준 올거에 조급할 필요는 없습니다.
자, 야고.
오늘 야구는 상당히 까다로운 존재예요. 제주 선수들에게.
어허.
어허, 휘슬이 나왔는데.
유인수와의 충돌이 있었는데 야구가 머리 쪽을 붙잡았어요.
현장에서 자, 불러요. 유인수를 부릅니다. 옐로 카드를 취소하고 레드 카드를 줍니다.
아, 취소됐어요. 레드카드입니다. 이렇게 양성주 위원의 이야기대로 부주의했던 거죠. 어떻게 보면.
네. 심한 반칙에 해당하는 장면에 이 장면이 들어갔습니다.
그렇습니다.
또 올라왔습니다. 안양이.
마테우스 이번엔 반대쪽을 택해봐요.
잘 열었어요.
자, 그리고 크로스 올렸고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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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걸려요. 다시 슛!
자, 토마스 굴절되면서 들어갑니다.
슛! 골! 행운의 골이 터지는 토마스입니다.
마지막 터치는 야구의 터치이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세컨 물론 이 제주가 한 명 퇴장당해서 빠지긴 했지만 생각보다 이른 시간에 안양의 동점이 나왔다.
아, 그런가요? 그러네요. 경기는 뭐 이제부터 시작인데 오늘 김윤성의 컨트롤은 좋지만 일단은 자, 아직 뭐 자, 크로스 올라갑니다. 지금 수비 맞고 우와.
와, 이거는 김윤성이 찍었어요, 찍었어요.
찍었어요. 핸드볼 파울이 선언됩니다.
야, 김윤성이 영리하게 김동준 쪽으로 볼의 방향을 바꿨다라고 봤는데 설태한 주심은 현장에서 원심으로 페널티킥을 찍었습니다.
자, 김윤성은 한번 봐달라.
지금 굉장히 자신이 있는, 네, 김윤성 선수가 왜 자신하는지는 알 것 같아요.
나는 맞지 않았다라고 했거든요. 직접 봐달라, PK가 아니다라고 김윤성 선수는 굉장히 자신감 있게 이야기를 했어요.
네, 네.
자, 그러자 직접
<laughs> 지금 김동준 골키퍼와 김윤성이 배에 자국이 있다라고 해서 유니폼을 들어 올려가지고 지금 보여줬어요.
<laughs> 그러네.
여기 배로 맞았다.
네. 자, 취소됐죠?
자, 페널티킥이 아니다.
예.
네, 취소다. 김윤성 선수가 자신 있어 하는 이유가 있었어요.
그러네.
토마스 스프린트 하는 거 보십시오.
자, 가운데서 토마스가 있고요. 그리고 마테우스까지 한 번 잡고 반대쪽 야구 쪽인가요?
아.
가슴으로 <laughs> 오늘 김윤성은 체스트 패스의 달인입니다.
<laughs> 네. <laughs> 정말 친절한 선수.
자, 이렇게 양 팀의 치열했던 전반 1대1 동점 상황에서 마무리가 되는군요.
슈팅 오잖아. 그냥 나가 형이 나가. 아 진짜 막 올라가잖아.
야구
그리고 오면 형이 아예 뺏기면 형이 방금처럼 그냥 빠르게 가운데 좁혀. 만약에 너가 올리잖아. 내가 막혀서 땡길 수 있어. 그러면 뒤에 얘네가 아마 계속 때릴 것 같단 말이야.
근데 우리가 라인을 계속 올려야 돼. 이렇게 올려야 돼. 바짝 붙어서 그냥 뒷공간만 보고 앞에 잘 못 주게 공간만 해가지고 뒷공간만 봐야 돼.
빌드업 할 때 여기 한쪽에 숫자가 몰렸잖아요. 근데 지금 한 명이 없는 상황이어서 거기서 반대로 가서 창호 형 딱 그 창호 형이나 저를 딱 줘버리면 거기서 쌓여서 뺏길 수밖에 없어서.
상민아, 라인 올려주길 바래? 채민이 형 그냥 제가 아예 뒷공간 다 볼게요. 그냥 올려. 네, 그냥 형 골 먹든 말든 어쩔 수 없어요.
그러니까 극단적으로 위에서 하자가 아니라 지금보다 형 템포를 잡아 가운데 놓지 말고 사이드로 좀 돌리다가 좀 파울 넣고 좀 영리하게 하자.
도와줘야 돼. 그냥 올려 그냥.
볼 빨리 내주지 말고.
지금 잘 봐봐. 지금 후반에 3백 나갈 거야. 어?
No segundo tempo vai ter nosso zagueiro tem que ser três.
재민아 가운데 주훈이 여기 민규 나갈 거야.
Chu e Mingyu.
어? 그리고 찬스 나면 창민아 상은 출발하면 그냥 탁 막아놓고.
Tu vai por esse lado. Mas quando Sangun começar, tu manda.
알았지? 주훈아 무슨 말인지 알았지? 우리가 11대 11에도 상대는 여기에 숫자가 남아있단 말이야.
Mesmo que 11 contra 10,
여기가 숫자가 남아있어.
o adversário tá sobrado na defesa.
절대로 모자란 게 아니야. 뭔 말인지 알았지? 그러니까 정상적으로 우리가 수비할 때는 미리 내리지 마.
Aquele zagueiro tá sobrado.
절대.
Quem tá livre é zagueiro.
미리 내리면 계속 공격하니까 싸는 동작을 하고 그 대신에 뭐야 사이드.
Da UEA. Quando pressionar, pressiona bem.
창호야 좀 더 좀 전진해도 되지. 그지? 그 다음에 누구야?
Changu pode proporcionar para frente.
윤성이. 윤성아 좀 더 전진해도 된단 말이야.
Você também pode proporcionar para frente.
뭔 말인지 알았지? 여러분 그것만 명심하면 돼. 우리가 하나 부족하다 그러고 상대가 계속 다 올라오는 게 아니잖아.
Na outra parte, tá nossa área.
어? 뭔 말인지 알았지? 얘네들이 이렇게 가운데에서 계속 빠지잖아.
네.
그걸 이제 네가 받아서 가져야 돼.
내가 따라가야 돼? 사이드 빠지는
그렇지. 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고?
Consegue!
절대로 야, 상대 수비 지역에 남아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신경 쓸 거 없어.
Falta pessoa na zona de defesa.
어? 덤비지 말고 차분하게 하다 보면 우리한테 충분히 기회가 오니까 한 명이 없는 게 아니라 똑같아.
Nunca enfrenta com calma. Nunca enfrenta hoje uma vez.
저쪽 수비 남아있다니까 나중에 영상 보면.
É a mesma coisa no primeiro tempo.
그러니까 이거 흔들지 말고 그냥 하고 싶은 대로 해.
Com calma.
오케이?
Entra no campo, faça se quiser.
끝까지. 야, 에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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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눈 알았지?
오늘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준 빅토리 어린이 체육팀에게 여러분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보기 쉽지 않습니다.
예.
자, 이제 후반전 시작됐고요. 보면서 강성규 위원이 좀 설명을 해줘야 될 것 같네요.
네. 저 들어갑니다.
자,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저 골대 맞았어요.
자, 슛! 골대! 골대입니다.
아, 자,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크게 그 팀에게 좀 다시 한번 공격이 또 이루어집니다.
김동진이에요.
김동진 어느 쪽으로? 오른쪽으로 연결합니다.
자, 마테우스인데요, 마테우스인데요.
마테우스 왼발 감아봤는데 많이 감기지 않습니다.
왼발 오! 김동준이 마테우스 왼발 타이밍을 정확히 읽고 있었어요. 자, 토마스의 차단.
자, 이번에 직접 슛! 또 정면. 토마스 안쪽으로 말았고 그대로 힐패스 뒤에서 김원!
자, 잘 봤습니다. 김훈인데요. 김훈! 아!
지금 이참.
좀 여유롭게 패스를 만들고 있고요. 오!
자, 올렸고요. 슛! 골! 그러나 옵사이드 깃발!
하지만 옵사이드가 선언이 됐어요.
옵사이드 깃발입니다.
와, 네, 지금 수비 라인이
그러나 다시 한번 오른발 슛 마테우스. 그리고 다시 야고 잡아놓고 왼발로 크로스 낮게 슛!
자, 유키치 선방!
정면 슛! 안 닿아요. 슈팅이 안 됩니다.
와! 김동준의 슈퍼 세이브입니다. 임창우와 김윤성을 빼네요.
네.
정우 선수 왼쪽 측면에 들어갈 수 있고 권순호는 임창우가 뛰었던 오른쪽이에요.
유키치 수비 한 명 두고 던지고 왼발로 낮게 그대로 나갑니다. 계속 공세를 퍼붓던 안양이 잠깐은 잠잠해졌고 조금은 밀어냈어요.
네.
제주가 상대를요. 자, 기회 찾아왔어요.
자, 유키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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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키치,
유키치 막았고 다시 한번 유키치! 유키치입니다.
유키치.
결국은 김동준을 뚫어냅니다. 역전에 성공하는 FC 안양. 헤더 다시 한번 툭 찍어줬고 유키치 멀티볼을 노려봤는데 들어가지 않습니다.
자, 세컨 볼 나와요. 다시 유키치, 다시 유키치인데요. 와, 이거 마테우스.
네,
여기 이명 감독이 팀을 잘 만들어놨다. 그리고 오늘 이 전력 누수가 많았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럼에도 이 경기를 잘 풀어가고 있습니다.
크로스 깊게 올립니다. 에너지 레벨을 끌어올립니다.
네.
이탈로 헤더 남태희 앞쪽으로 그러나 한번 끌었고 다시 연결 남태희 남태희 들어가지 않습니다.
남태희야!
야, 남태희 선수
와, 지금 이탈로, 남태희.
왼쪽까지 다시 한번 연결 크로스 제대로 걸리지 않습니다.
어허, 남태희예요, 남태희예요.
자, 끊었어요. 남태희입니다. 다시 한번 남태희 어느 쪽으로 흔들고 뒤쪽 이창, 아하, 안 감겨요.
아!
안 걸립니다. 이창민의 슈팅.
이창민이 때릴 때 이 바로 앞에서 바운드가 발생하다 보니까
자, 이렇게 오늘 경기 끝이 납니다. 역전에 성공한 FC 안양, K리그 1에서 팬들에게 3연승을 선물합니다.
네, 오늘도 어려운 경기였지만 결국에 경기장 안에서 안양이 가지고 있는 컬러가 무엇인지 명확히 보여줬고요.
FC 안양 선수단 여러분들을 격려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야, 고개 숙이지 마. 뭐든 지는 감독이 지는 거지 여러분들이 지는 거 아니야.
Não, abaixa a
너 아직 끝까지 끝난 게 아니야. 안 끝났어.
E ainda não acabou.
절대 고개 숙이지 말고 여러분들 신경 쓰지 마.
Não abaixa não importa, acabou.
여러분. 일단 저기 다시 잘 회복할 수 있어.
Você precisa ter essa responsabilidade
수고했어.
난 진짜 근데 여기서 분위기 더 안 꺼졌으면 좋겠어. 누구 하나 뒤로 빼지 말고 다 피하지 말고 앞장서서
A gente precisa ter responsabilidade com até a gente rebaixamento.
경기 준비도 괜찮았고 퇴장 가기 전까지도 내가 봤던 경기력 중에서도 올 시즌에 제일 좋았다고 생각하고, 물론 퇴장은 인수가 팀을 위해서 열심히 뛰다가 된 거라서 어쩔 수 없는 거지만 여기 선수들 진짜 다 능력 있고 다 견뎌낸 힘들도 다 있는 선수들인데 좀 진지하게 앞으로 좀 한 경기 한 경기 진짜 결승전이라 생각하고 진짜 준비 잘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A gente preparamos bem. A gente mesmo que tem expulso, foi variação, sim. Não tem como fazer hoje. A gente tem a partir de agora mais sério do que antes. Todo jogo pensamos como um final.
저 창호 형이랑 좀 덧붙이면 저희 지금 힘들어하는 것조차 어떻게 보면 사치인 것 같아요.
Isso na confiança.
그래서 나갈 때부터 어떻게 보면 좀 어깨 굽히고 당당하게 좀 갔으면 좋겠고, 힘들고 스트레스 받을 수 있겠지만 그건 본인이 잘 좀 강인한 정신으로 좀 잘 이겨냈으면 좋겠어요.
Depende se você joga bem, não
다시 잘 리커버리해서 들어와줬으면 좋겠어요.
a gente a gente estamos na quadra, né?
다시 합시다. 어쩔 수 없잖아요 지금. 지금 우리가 해야 돼요. 우리가 한 거니까. 올라갑시다.
Vamos subir para cima.
됐습니다.
Recupera bem de prova.